언니들 안녕하세요. 소야 언니입니다. 요게 언니 조끼하고 바지 세트, 또 조끼랑 치마 세트. 이 칼라 나올 때까지 정말 오랫동안 기다린 애 중에 하나인데 굉장히 예쁘게 떨어져요. 바지도 괜찮고 치마도 괜찮아요. 세 가지 칼라인데 일단은 바지 먼저 보여드릴게요. 완전 통바지 좋아하시면 너무너무 좋아요. 이 허벅지, 약간 다리 휜 언니들 너무 편하게 나온 바지예요. 아래는 언니들 살짝 바람 덜 들어가게 약간 조거 느낌처럼 밑단이 살짝 좁아지는 굉장히 바지가 펑퍼짐한 그런 바지라고 보시면 돼요. 주머니 옆선에 굉장히 잘 나와 있고 이렇게 보시면 무릎 있는데 포인트를 살짝씩 더 줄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색감 자체도 굉장히 예쁘고 이렇게 주머니 모양이 있고 이쪽 반대쪽에는 이렇게 레이스랑 주머니 자수. 요 자수가 언니 포인트인 게 요 조끼에도 똑같이 포인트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세트 느낌이 세다고 보시면 돼요. 아예 얘는 세트로 이렇게 팔으려고 만들었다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블라우스는 언니 저번 편 참고해 주시면 되고 내가 요번에 신상으로 가져온 블라우스도 두 장 있거든요, 언니. 그거랑 같이 해서 보여드릴게요. 검정색 조끼 굉장히 예뻐요, 언니. 뒤에 리본. 요 리본도 별거 아닌데 언니 굉장히 예쁘게 떨어져요. 원단이라든지 이런 걸 더 많이 신경 썼다고 보시면 되고 주머니 자체에 이렇게 자수, 바지랑 똑같이 자수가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밑단에 이렇게 보시면 조끼에 단추를 채우셔도 밑에 블링블링한 느낌 있죠, 언니? 이게 굉장히 예쁘게 떨어져요. 이 부분 있죠, 언니? 이 부분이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느낌으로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이 옷 자체는 아예 그냥 전통적인 인사동 패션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원래 컬러풀하게 나온 게 약간 그 며느리 룩이라고 그래가지고 조금 더 젊게 나오는 편인데 얘네는 전통적인 걸 계속 살리는 그런 집이에요. 굉장히 색감이라든지 예쁘게 떨어져요, 언니. 기본이 그냥 되는 추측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게. 오랫동안 입어도 유행이 안 타는 그런 컬러고 굉장히 예쁘게 잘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요렇게 언니 바지 세트 그리고 치마, 바지랑 치마랑 언니 동시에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언니 치마 세트도 똑같이 나와요. 자수 자체가 요렇게 떨어지기 때문에 내가 바지면 바지, 치마면 치마 내가 선택해서 입을 수 있고 밑단에 언니들 요렇게 레이스가 굉장히 길게 들어가 있어요. 누가 보면은 이중으로 이너 치마를 받쳐 입은 효과를 낸다고 하시면 돼요. 요 끈은 뭐예요? 그러면 언니 옆부분에 요렇게 리본 리본 묶어주시면 돼요. 근데 이게 싫으시면 사실 떼셔도 되는데 저는 더 여성스러움을 살리는 효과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너 입으면서 옆에 옆선을 조금 더 포인트를 주는 그런 라인이에요. 조끼 언니 바지랑 똑같이 나와요. 치마 세트예요. 이렇게 언니들이 원하는 그 내가 바지를 좋아하거나 내가 치마를 좋아하면 이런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 조끼랑 치마에 있는 자수 똑같아요, 언니. 바지도 똑같아요. 3피스로 하셔도 내가 실속 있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언니 검정 색깔 있고 다른 컬러는 약간 베이지 컬러라고 보시면 돼요. 베이지 컬러에 색감도 예쁘지만 일단은 언니 요 블라우스가 조금 비싸긴 해도 굉장히 예쁜 라인. 블라우스 먼저 가볼게요. 조끼도 굉장히 예뻐요. 요 블라우스는 언니 이렇게 흰색하고 아이보리하고 두 가지 컬러예요. 흰색은 자수가 사실 그렇게 잘 보이진 않아요. 근데 아이보리는 약간 투톤 느낌이 들기 때문에 조금 더 블링 블링 하면서 조금 더 고급진 라인이라고 할 수 있어요. 카라 언니 요렇게 레이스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고 요 앞에 단추 부분이 있죠 언니. 여기가 굉장히 예쁘게 떨어져요. 멀리서 봤을 때에도 예쁘게 떨어지지만 요게 완전 한몫하는 거, 끈원피스랑 입은다고 해도 요 부분을 살리는 부분이라면 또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거예요. 색감이랑 이런 거 되게 예쁘게 나왔어요 언니. 얘네들이 비싸다는 게 중국산 자수는 조금 싸요. 근데 언니 국산은 단가가 안 맞나 봐요. 그래서 굉장히 비싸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화이트는 all white예요 언니. 흰색은 아예 전체적으로 하얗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원단은 아사면이에요 언니. 아사면. 요거 언니 사실 봄옷으로 나오지만 알레르기, 햇볕 알레르기 있으면 언니 미리 사두셔가지고 봄, 여름, 가을 이렇게 다 입으셔도 되는 라인이에요. 색감 자체 굉장히 예뻐요 언니. 요거 언니 가단 한번 재봐드릴게요. 블라우스. 보통 445, 66, 77은 다 맞아요 언니. 프리로 나오는 사이즈인데 다 맞다고 보시면 되고 내가 조금 넉넉하게 입어야지 이런 생각하시면 돼요 언니. 54로 할게요. 55가 나오지만 54로 가겠습니다. 요렇게 언니 색감 너무너무 좋아요 언니. 기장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 안 재긴 하는데 혹시 또 궁금하실까봐 63이에요 언니. 요런 거 언니 베이지하고 화이트 요렇게 두 가지 컬러라고 보시면 돼요. 두 가지 컬러. 77 사이즈까지는 사실 언니들이 뭐 66 사이즈가 있어요, 55 사이즈 있어요 물어보는데 프리로 나와요 언니. 사실 이건 날씬할수록 예쁜 옷이긴 해요. 원래 풍덩하게 빠지듯이 저처럼 이렇게 꽉 끼게 입는 게 아니라 원래는 풍덩하게 넉넉하게 입는 옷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예쁘게 나오는 옷이었다고 보시면 되고 요 베이지 컬러부터 또 가겠습니다.
조끼 요렇게 자수가 똑같아요 언니. 바지, 치마, 그리고 조끼 요렇게 3피스로 하실 정도로 세트가 딱 이렇게 나오게끔 나오는 거예요. 색감은 언니 세 가지 컬러예요. 세 가지 컬러. 바지 언니 밑단에 살짝 잡아주는, 밑단에 살짝 이렇게 잡아줘요 언니. 조거 느낌처럼 잡아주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배기 바지인데 약간 좀 편하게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자수가 똑같다는 거는 언니 요 부분이 있죠. 요 부분이 자수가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 요렇게 보시면 레이스 있잖아요. 요게 언니 요 주머니랑 똑같은 거예요. 색감은 언니들이 좋아하는 칼라 하셔도 되고 색감 자체도 빠지지 않아요. 너무너무 예쁘게 떨어지거든요. 요런 느낌. 굉장히 시원하고 언니 얘네들은 다 면이에요. 스판이 있어요? 없어요 언니? 그냥 면으로 되는 옷이라고 보시면 돼요. 저희는 면집 전문이에요 언니. 스판은 가끔 그 블라우스에 조금씩 들어가는 그런 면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런 거 자체는 언니 면으로 늘어나지 않는 면이라고 보시면 돼요. 조끼를 채워서 입는다 그런 거에 가단 한번 재봐드릴게요 언니. 원래 조끼는 사실 오픈해서 입어도 되는데 조금 깔끔한 언니들은 채우는 언니들도 간혹 계세요. 그런 언니들을 위해서 조끼 사이즈 한번 재봐드릴게요. 가단 언니 54로 할게요. 54. 제가 밑단추를 안 채웠네요. 54. 70까지는 언니 그냥 물어보지 않으셔도 돼요. 가단을 모르시는 언니들이 계시는데 내가 자주자주 입는 옷인데 늘어나지 않는 옷 있죠 언니. 그거를 겨드랑이 사이에서 겨드랑이 사이, 요게 가슴 단면이에요. 그래서 언니들이 궁금하면 제가 왜 줄자로 자꾸 재주세요 이런 언니 있어요. 여기 가슴에서 여기 가슴을 재시면 언니들이 입으시기가 편해요. 내가 사이즈 실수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가슴을 항상 재드리는 게 그런 거예요 언니들. 요렇게 내가 왜 53인데 이게 54다 그러면 아, 좀 편하게 입겠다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돼요. 52, 50 이런 언니들도 다 이 사이즈 입어요. 한 사이즈로밖에 안 나오는 옷이기 때문에. 그래서 언니 요렇게 바지 세트 그리고 치마 세트. 치마 안에 있는 블라우스 언니 치마 입을 때 살짝 이렇게 넣어가지고 입으셔도 굉장히 귀여워요. 이 라인, 허리 라인만 살짝 잡아주는 거라서 언니들이 입었을 때 얼마든지 표현이 가능하다는 거. 밑단이 블링블링하고 레이스가 바글바글하다 그럼 빼서 입으셔도 예뻐요. 언니들 취향이에요.
치마 똑같아요, 언니. 밑에 꼭 이너 입은 것처럼 레이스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고 옆선으로 보시면 이거 언니 아까 제가 리본 묶는 거 있죠, 언니. 그런 식으로 묶으셔도 돼요. 옆 사이드에 이너를 꼭 챙겨 입은 느낌처럼 굉장히 잘 차려입은 느낌. 여기 자수랑 조끼 자수 똑같이 떨어져요. 색감 자체는 언니 요거는 베이지예요. 베이지. 베이지 칼라. 요 꽃자수 있죠? 요 바구니. 요게 똑같이 다 바지, 치마, 조끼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색감 언니 너무너무 좋고 요렇게 세트. 바지 세트는 또 요런 느낌. 마지막에 언니 요거. 전통적인 언니 인사동 패션은 조금 단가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색감도 굉장히 좋지만 언니들 요렇게 치마랑 바지랑 3피스로 나오는 거는 굉장히 잘 나가는 스타일이에요. 요거 컬러는 언니 밤색입니다. 밤색. 똑같아요. 요렇게 블라우스랑 같이 겹쳐놨는데 요렇게 보시면 밤색입니다. 요 꽃자수가 굉장히 예쁘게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언니. 바지랑 치마 내가 원하는 걸로 하셔도 굉장히 예쁜 라인들. 밤색에 똑같이 요렇게 자수 들어있고 바지도 굉장히 예술이에요, 언니. 요렇게 보시면은 조거 느낌으로 밑단을 모아주는 거예요. 대신에 바지는 굉장히 허벅지 라인이 편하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세 번째 컬러예요, 언니. 자수 똑같이 떨어지고 바지 언니 똑같이 떨어져요. 밤색 좋아하시면 언니 요거 나는 봄, 가을 옷이 비슷하다 그럼 밤색이 제일 잘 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스커트도 똑같이 3피스로 가능하다는 거. 레이스랑 이런 거 똑같고 옆선에 이렇게 언니 레이스 옆에 끈을 살짝 리본으로 묶어주시면 굉장히 또 편하고 예쁜 레이스 자체가 돼요. 치마를 좋아하시면 치마 세트가 되게 좋은 거고 나는 바지가 편하다 그러면 바지로 보시는 거예요. 얘네들 자체는 아예 세트로 나오는 거라서 언니들이 굉장히 옷을 못 입어도 그냥 편하게 받쳐 입기 좋은 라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렇게 언니 3피스로 나와요. 원래 잘 나가는 애는 원래 바지만 나오거나 치마만 나오거나 하는데 굉장히 잘 나가기 때문에 3피스로 한다는 거. 조끼는 공용이에요, 언니. 이렇게 저렇게. 그래서 내가 원하는 치마 세트로 하고 싶다 아니면 바지 세트로 하고 싶다 이런 거 언니들이 설정하셔도 돼요. 굉장히 편하게 입을 수 있고 약간 멋부리기 되게 좋은 라인. 안에 있는 레이스 블라우스를 입으셔도 돼요. 굉장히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라인이에요. 다 그 전편 블라우스 편 보시면은 여기 저렴하게 받쳐 입으면서 레이스 예쁘게 표현하실 수 있어요, 언니들. 언니들 감사합니다.